가방? 그냥 주머니에 넣으면 안 돼?
그렇게 해.
다시 이거 넣고. 김밥.
그러니까 내시경이 그 카메라 같은 걸로 몸속을 보는 거잖아. 근데 그
출발!
신기하게 봤어? 아니 그 깜짝. 잘 먹겠습니다.
줄넘기도 다니고 학교도 다니고.
달리고 달려서.
한라산에.
그때 이거 뭐라 그랬지? 이거.
이거, 아이고, 짐 하나씩 짊어져서 가면, 아니, 쓰레기인가, 이거?
잘 모르니까.
석굴암에서 내려온 물건이래. 석굴암 쓰레기를 봐서 내려오면서 한 사람씩 좀 갖고 오는 모양이야. 쓰레기를. 석굴암.
이거 다시 올라가는 건 아니지.
자, 절로 가는 길. 제주 불교 성지순례길, 성지순례 가자.
그래, 성지순례하러 가자.
사상 피해 사찰이래. 응?
무슨 화산이었어? 화산이 폭발해가지고.
사상, 사상.
화산.
아, 이거는 가지고 올라가는 건데.
이제 갖고 올라가, 갖고.
하나 갖고 가자.
자, 지훈이.
아, 이거 성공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지훈이 하나 짊어져.
나 이거 가져가야
아, 이거 빈 거잖아, 그거.
아, 빙하 가져가야지. 아, 담아오지.
아니, 여기.
아, 나 할래.
가자.
얼마나 무거운데?
별로 안 무거워.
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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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가자. 아,
포기하면 포기할 거 같.
가자.
아,
오빠는 왜 안 짊어져?
가자. 아니, 지혜가 지훈이가 나중에 포기하면 아빠가 짊어져야 되니까. 안에 절 끝에 절 있어, 절.
이 가방에 뭐가 있냐는 거 같은데?
아, 초.
아, 나의 강력한 멘탈로 버텼어.
몇 시야?
됐어.
그래가지고 성격이 생각난다.
친구들아. 불교를 너무.
10분.
밖에 안 지났는데 너무 힘들어.
저길이야.
체력이.
엄마 힘들어?
힘들어.
그러게 평소에 운동 좀 하지.
그러게.
엄마 힘내.
초콜릿 타임. 초콜릿 타임. 초콜릿.
아, 그런데 주머니에 있으면 다 녹아버릴 거야.
아, 괜찮아, 지금.
지금 먹자.
손에 없으면. 아, 여보 먹어봐. 맛있어. 아, 먹어봐. 맛있어. 아, 좋다. 그치?
응.
야, 4월달에 한라산 가면 더 좋겠다.
진짜 죽을 것 같은데.
그치야.
써봐, 장봉. 아! 권황사 왕.
석굴암? 그 석굴암?
천황사는 아니야?
석굴암이래.
천황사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아니, 석굴암 코스고 천황사는 차를 타고 조금 올라가면 천황사.
그러면
나왔다, 석굴암.
아직 눈이 안 녹았어, 여긴.
여기 뭐 있다. 이거 찍자, 이거 찍자.
귀엽네.
부처님 있다? 애가 있어. 엉덩이 보이고 있어. 아빠 봐봐, 여기 누군가가 막 해놓은.
여기 봐봐, 봐봐.
여기 석굴암.
입니다.
얼음이야?
죽었어.
응.
도착!
올라가, 올라가.
도착 시간이
이건 비밀이고 이건 늦게
2시 17분. 이 꽃이 무슨 꽃일까요?
이렇게
자,
왜 이렇게 써?
진짜 무슨 꽃이지? 찾아봐야겠다.